학생들에게 알립니다. 이슨생과 함께하는 소소TV에서 두 번째 작업활동을 시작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계속되는 영상을 통해 확인 바랍니다. 오늘은 3D 입체 퍼즐을 만듭니다. 30분이 걸린다고 하네요. 20조각이나 있어요. 그럼 에펠탑을 만들어 볼까요? 번호 순서대로 조각을 뜯어볼까요? 1번부터 차례대로 있는 번호대로 조각을 잘 뜯어봅시다. 큰 조각은 찢어지지 않게 천천히 살살 뜯어줍니다. 찢어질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조각을 다 뜯었습니다. 그럼 이제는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구멍을 뚫어봅시다. 힘으로 한 번에 뚫으려고 생각하지 말고 톡톡톡 뚫어줍니다. 접히는 퍼즐들도 있네요. 접히는 부분을 잘 접어줍시다. 다른 부분을 구기지 말고 잘 접어주도록 해요. 이제부터는 조립을 시작할 거예요. 사진과 똑같은 조각들을 준비해 주세요. 구부러지는 부분이 밖으로 가게 합니다. 구부러지는 부분이 밖이에요.
사진과 똑같은 조각을 준비해 주세요. 그럼 맞춰볼까요? 이제 마지막 사진과 똑같은 조각을 준비하세요. 드디어 에펠탑 완성! 아차! 뒷정리까지 깨끗하게. 여러분 아시죠?
여기서 잠깐! 실제 에펠탑의 모습을 볼까요? 낮에는 그냥 고철덩어리처럼 보이지만 밤이 되면 불빛들로 인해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이 연출된다는 점. 우리가 만든 에펠탑도 이 불빛들이 나타나는 에펠탑이라는 거. 여기서 퀴즈! 에펠탑은 어느 나라 어느 도시에 있을까요? 선생님께 답을 보내주세요.